결혼과 관련된 어떤 부대 비용들을 뭐 대략적으로 산출해 보면 한 이천, 한 이삼백만 원은 무조건 쓰시게 되시는 것 같아요.
네. 그 업체 비용 천삼백오십만 원을 포함해서 이천이삼백만 원 정도 있으면 국제 결혼이 가능하다.
네네. 네, 그렇습니다.
저는 이제 김 대표님 업체만 아는 게 아니고 다른 업체들도 알잖아요.
네네.
근데 간혹가다 이런 업체들이 있어요. 천삼백오십만 원입니다 하고 왔는데
네네. 네네.
뭐가 추가됩니다, 뭐가 추가됩니다. 그리고 돈이 자꾸 올라가는 경우가 있어요. 대표님 뭐 그런 경우가 생길 수가 있나요?
그런 부대 비용은 어, 업체와의 계약서 또는 국제결혼 행사 일정표라는 그 경비가 나와 있는 어떤 표가 있는데 그 안에 다 목록에 제시가 되어 있으면 상관이 없는데, 그렇지 않고, 그러니까 한마디로 어떤 서면화된 내용이 아니라 그냥 구두상으로만 계속 어떤 금액이 나오게 된다면 사실 현지에서 너무 기분이 나빠지시겠죠.
음, 그러면 계약서를 꼼꼼하게 잘 확인해 봐야겠네요.
이건 제 얘기는 아니지만 어쨌든 다른 업체랑 <laughs> 계약을 하신다면 그런 부대 비용을 좀 꼼꼼하게 이야기해달라고 얘기하시는 것도 어떤 고객님이 업체 선정을 하거나 업체와의 계약하실 때 어, 뭐 우리가 한마디로 호구되지 않을 수 있는 어떤 팁이라면 팁이 될 겁니다.
음.